너무 웃기다. <laughs> 이번에 보여드릴 오토바이는 이거야? 오토바이 이름 뭐라고요? 다시 한 번만요.
몰라요. 몰라요.
H2SX
야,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이거 뺄게 그냥.
못 가, 못 가.
이렇게?
응.
힘을 써! 힘 쓰고 있어.
나 브레이크 해줄게.
이거 브레이크를 어떻게 하는데?
뒤로 당기면 브레이크지.
준비 시작.
H2 SX SE 플러스
응. 응. H2SX H2SX SE 플러스.
SE
오늘 보여드릴 시트고는 H2SX SE 플러스입니다.
155.
155입니다. 다리 좀 풀고요.
155입니다. 자, 저렇게 앉은 채로 서면은 못 세워요.
안 됩니다.
그래서 내려가지고 세웁니다.
아, 나레이션이요? 자, 세우고요.
세우고요.
안전하게요. 조심해야 돼.
세운 상태로 지금 세워져 있습니다.
저기, 어, 저기 저 사람이 땀을 엄청 흘리고 있어요. 아, 나 지금.
후레쉬.
아야, 나 이제 빨리 찍어줘.
자, 음, 세운 상태로 자, 앞에서 보면은 통이 커서 다리가 안 보이고요.
나 이제 힘들어. 이 정도야, 발. 아, 다리 아파요. 나 발이 지내려, 지금.
잠깐만, 잠깐. 쥐내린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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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뒤에서 보면은 이 정도.
아, 다리, 가야 나 다리 아파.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다리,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야.
음,
힘들어.
무거워서 못 하겠죠, 언니.
어, 나 이거 못하, 나는.
그쵸? 키 상관없이 무거워서 언니. 아니 그 좌우로 왔다 갔다 할게.
멋있어.
나 좌우로 왔다 갔다 못해, 이거.
그래요?
지금, 아, 아, 힘들어, 힘들어. 아니, 나 세우려 한 거야. 자빠지려 한 게 아니라. 이상 155였습니다. 네, 160 갑니다. 160은 저랑 다를까요?
과연? 아, 간다, 다.
더?
쫄깃쫄깃하다.
야, 진짜 쫄깃하다.
다.
쫄깃해. 다리 긴 160은 닿네요.
야, 너 팔 났어? 응. 다.
닌자 H2SX SE 플러스는 시트고가 835mm고요. 보여드릴게요. 뒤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음, 이 정도로 닿습니다. 잘 닫혀?
R6는 가벼워서 잘 세워졌는데요. 이거는 참 세우기가 무겁더라고요.
네, 알겠어요.
내가 한번 다시 한번 세워볼게.
음.
아, 되긴 하는데 힘들다.
네, 이 오토바이는 많이 무겁나 봅니다.
음.
넥스트 170이요. 다리긴 170입니다. 얘는 그냥 막 타네요. 얘는 모든 오토바이를 키가 크면 오토바이 세우는 것도 안 힘든가 봐요.
그냥 세우기도 잘 세우네.
또냥 어때? 무거운 거 안 느껴지지 너는?
그래도 무게감은 느껴지는데 요 정도 크기에 요 정도 무게면 엄청 가벼운 것 같아요.
다리가 정말 길다. 다리가 엄청 길어요. 어, 뭐야? 뒤꿈치 다? 헐, 뒤꿈치 다요. 다리 긴 170, 뒤꿈치 닿습니다.
나 근데 170 아니에요, 사람들.
신이 신이 주신 다리 가야 170 아니야?
여러분.
너 170이잖아.
저 68이에요.
사실 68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신발 신는데 나 그 키가 그렇게
어, 다들 키에다 신발 신잖아.
그래서 나 160.
그래서 나 155.
아.
네, 170 부러워요.
이, 이제
하늘이 주신 다리 길이입니다.
이제 정상적인
남성 175. 그냥 다리, 정상 다리 175입니다. 네, 저 사람은 수영하는 사람이에요. 와! 오!
오, 이건 된다. 이거는 보통 남자면 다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음.
욕 먹고 싶은가 봐요. 그쵸?
보통 175예요. 다리 길이 보통 그냥 평범한 남자 R6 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자, 이 사람도 다리 뒤꿈치가 발이 뒤꿈치가 닿습니다. 지금까지 닌자 H2SXSE E 플러스였습니다. 또 봐요.